남편과 바람난 상대가 여동생이라니 충격입니다. 남편과 이혼한 지 어느덧 1년이 되었습니다. 연애 때부터 5번이나 외도를 목격했고 신혼 때도 그런 생활을 이어가자 결국 이혼하게 되었습니다. 이젠 새 남편을 만나 잘 살고 있는데 어제 전 남편에게 연락이 왔습니다.
저번에 말한 양육비 언제 입금할 거야?
라길래 무슨 소리냐니까.
어머님한테 얘기 못 들었어? 됐으니까 돈 부치고 다시 연락해.
그래서 바로 엄마한테 전화하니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. 여동생이 임신을 했는데 상대가 제 전 남편이라는 겁니다. 너무 황당해서 귀를 의심했는데 더 터무니없는 말을 하는 겁니다.
네 동생이 잘못하긴 했는데 앞길 창창하네. 인생을 망칠 순 없잖니. 그래서 양육비 주고 애 보내기로 했다.
그리곤 여동생이 옆에서
원래 그런 사람인 거 알고 결혼한 거 아니야? 난 양육비 못 보내니까 언니 전 남편 알아서 해결해.
저는 대답도 하지 않은 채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. 이젠 사람들과의 교류를 끊고 혼자서 살아가려 합니다.